외국인들이 한국 오면 여긴 미래 도시야 라며 기절초풍하는 순간들. 한국인만 무덤덤한 문화충격 TOP 5 바로 출발합니다. 5위. 요리용 가위의 혁명. 외국에선 종이 자르는 가위로 식재료를 자른다. 처음엔 야만인 같다고 놀라지만 한번 써보면 그 편리함에 반해 갈비까지 잘라 먹는다고 하네요. 4위. 얼어 죽어도 아이스. 영하 10도. 한파에도 손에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국인은 몸속에 화가 많아서 그렇다는 소문까지 돈다는 K커피 사랑입니다. 3위. 열쇠가 없는 나라. 아직도 열쇠 꾸러미 들고 다니는 미국, 유럽과 달리 한국은 전 국민이 디지털 도어락. 띠띠띠띠 4번이면 문이 열리는 게 마법 같다고 하네요. 2위. 산후조리원 천국. 아이 낳고 찬물 샤워하는 서양맘들이 보면 기절. 2주 동안 마사지에 영양식까지 산모를 여왕처럼 모시는 세계 유일의 시스템에 부러움 폭발입니다. 대망의 1위, 빛의 속도 행정처리. 인터넷 설치 2주, 면허증 갱신 한 달 걸리는 외국 살다 오면 눈물 납니다. 점심시간에 짬내서 여권까지 만드는 빨리빨리 한국, 진짜 살기 편하죠. 역시 한국이 살기는 제일 좋죠. 여러분이 느끼는 한국의 장점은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 좋아요.